자, 함수의 연속에 관한 문제인데 한번 볼게. 자, f라는 함수가 극한으로 정의된 함수가 있고 이 g라는 2차 함수가 있어. 이것에 대하여 f.gx 합성됐네. 합성함수가 실수 전체에서 연속이 되도록 한대. 그러면 결국 이 함수의 이름을 정할까? Gx 얘가 gxf 이런 함수지? 얘를 함수의 이름 정해서 뭐 h라고 하자. 이 hx가, 이 h라는 함수가 실수 전체에서 연속이 되도록 하는 거야. 그러면 우리 극한으로 정의된 이 함수 f의 그래프 개형이 잘 모르잖아. 지금 한눈에 안 들어오지? 그래서 얘를 x의 범위에 따라서, 이 x의 범위에 따라서 나눌 필요가 있어. 자, f라는 그래프 개형을 찾아보자. 자, 첫 번째 이 f 그리려고 그러는 거야. X가 마이너스 1보다 크고 x가 1보다 작을 때는, 자, n이 무한대로 가면 얘가 0, 얘가 0. 남는 거는 1분의 x야. 그래서 fx는 뭐다? X다. 두 번째, 이번엔 이쪽 영역. X가 마이너스 1보다 작고 1보다 클 때 얘는 fx는 limit n이 무한대 이렇게 있고, 지금 분모 분자를 얘로 나눠봐. X 2n승으로 나눠봐. 분모 분자를 x 2n승으로 나누면 1, 그 다음에 x 2n승분의 1 분의 x 2n승으로 나눴어 1, 그 다음에 x 2n승분의 x 이렇게 되잖아. 그치? 자, 이제 무한대로 가면 얘가 0이야. 봐봐. 아무거나 뭐 여기 내에 있는 숫자 뭐 2를 대입해봐. 2. 무한대, n이 무한대로 가면 무한대분의 상수꼴이지? 0, 0 이렇게 돼. 그래서 남는 거는 이제 1분의 1이니까 얘가 어떻게 된다? 1이야. 극한값이 1이야. 세 번째 x가 만약에 1이면, x가 1이면 그냥 1 다 대입하면 되지? X에다가 1 대입하면 되니까 fx는 limit n이 무한대로 갈 것이고 1의 2n승 1, 1, 그리고 1의 2n승 1이고 1 이렇게 됐네. 그리고 상수의 극한값 취해도 얘 값 그대로 나오지? 그래서 얘는 2야. 2분의 2니까 1이야. 정정할게. 1. 네 번째 x가 마이너스 1일 때 한번 따져보자. 여기다가 x 대신 마이너스 1을 넣으면 되지? 그러면 f 마이너스 1 limit n이 무한대 마이너스 1의 짝수승 1 더하기 1 마이너스 1의 짝수승 2n이니까 1이고 마이너스 1이네. 2분의 0, 0의 극한 취해도 0이겠지. 뭐 0이야. 자, 이제 함수 f의 모양은 이제 그릴 수 있겠네. 한번 여기 옆에다가 한번 그려볼게. 함수 f의 모양.
자, 이렇게 생겼어. 어떻게 생겼냐면 이게 y축, 이게 x축, x축 이렇게 됐고 x축 원점. 자, 마이너스 1과 마이너스 1 뭐 여기 있다고 치자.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1. 마이너스 1과 1 사이에서는 y는 fx는 x지? 그러면 이렇게 될 거야. 이렇게 되고 원점 통과하면서 뭐 이렇게 되겠지. 여기가 뭐 마이너스 1, 마이너스 1, 여기는 플러스 1, 플러스 1, 여기 이렇게 되겠지. 자, 마이너스 1보다 작고 1보다 큰데, 마이너스 1보다 작고 이쪽, 1보다 큰 데는 이쪽. 그때는 y 값이 얼마냐면은 1이야. y 값 1이니까 여기네. 여기 1 요렇게 가고, 여기 비어있고 1 요렇게 가고, 이렇게 가겠네. 그리고 x가 1일 때 fx가 1이야. 즉 1,1이라고. X가 1일 때 y 1이니까 여기 칠해지겠네. X가 1일 때 y 1, 여기 칠해지고, 그리고 x가 마이너스 1일 때 y는 0, fx는 0. 그럼 여기 칠해지겠네. 마이너스, 아이고 잘못 칠했네. 마이너스 1,0이지? 여기 다시 정정할게. 여기는 b고 여긴 비어있는 점이야. 여기 칠해져. 마이너스 1,0 여기 이렇게 됐네. 됐지? 그러면 여기 비어있는 거야. 자, 보자. 그러면은 얘가 이 빨간색 그래프가 함수 y는 fx의 그래프 개형이에요. 자, 보면은 지금 쭉 이어져 있잖아. 자, 봐봐. 이어져 있고 이어져 있고 이어져 있고 이어져 있다가 여기 x는 마이너스 1에서만 뚝 끊어져 있단 말이야. 그치? X는 마이너스 1에서만 뚝 끊어져 있어. 자, 그러면 이 함수, 즉 h라는 함수가 실수 전체에서 연속이 되도록 해야 되는데, 잘 봐. Hx는 fgx야. 그러면 이 gx의 함수값이 이 fx의 이 정의역으로 들어가거든. Gx의 y값, gx의 함수값, 이 값이 gx, g라는 함수의 함수값이, g라는 함수의 함수값이 f의 정의역으로 들어가니까 얘가 이제 실수 전체에서 연속이 되려면 이 gx가 마이너스 1보다 크면 돼. 마이너스 1보다 큰 쪽에서는 이렇게 이어져 있잖아. 이어져 있잖아. 그래서 이렇게 되면 되는 거야. 자, 여기가 이제 x축이고, 이 x축, 그리고 여기 y축이라고 해보면, 이 g라는 함수는 2차 함수인데 꼭지점이 뭐냐면 꼭지점이 0,k라고. 0,k, 0,k지? 뭐 0,k, 그리고 이렇게 아래로 볼록이야. 아래로 볼록. 아래로 볼록. 이렇게 최고차항 계수 양수니까 이렇게 돼. 이게 y는 gx란 말이야. Y는 gx. 그리고 얘가 마이너스 1보다 항상 커야 돼. 즉 gx가 뭐보다 항상 커야 되냐면 마이너스 1보다 항상 커야 되니까 마이너스 1은 여기 있지? 얘가 마이너스 1이라면 y는 마이너스 1이야. 얘보다 항상 커야 돼. 커야 돼. 그래야지 모든 실수 x에 대해서 연속이 되는 거야. 그러면 이 꼭지점의 y좌표가 이 마이너스 1보다 크면 되겠지? 따라서 k가 마이너스 1보다 크면 되니까 정수 k의 최소값은 얼마야? 0인 거야. 정수 k의 최소값은 0이 돼. 이 gx라는 함수가 y는 마이너스 1과 만나면 안 돼. Y는 마이너스 1과 만나는 순간 불연속점이 생겨요. 실제로 그렇게 되나요, 선생님? 됩니다. 한번 예를 들어 볼까? 만약에 그냥 예를 들어 볼게. 이 gx라는 함수가 이렇게 꼭지점에 0, 마이너스 1이라고 쳐볼게. 여기서 만난다고 쳐볼게. Y는 마이너스 1과. 그냥 예를 든 거야. 안 되는 예를 한번 보자. 예를 들어서 만약에 gx라는 함수가 2x제곱 마이너스 1이다. 그러면 x가 0일 때 g라는 함수값이 마이너스 1이지? 그래서 x는 0에서 연속점을 한번 조사해 보는 거야. h0과 limit x가 0으로 갈 때 이 hx의 극한값이 정말 같은지 다른지를, 물론 다르게 나올 것 같은데 한번 볼게요. H0은 여기다 x에다 0 넣으면 되지? fg0이야. fg0. G0은 얼마냐면 꼭지점 마이너스 1이지. 0일 때 마이너스 1이야. 그러니까 f 마이너스 1이다. F 마이너스 1은 여기 칠해져 있는 거지. 0이야. 얘는 0이야. H0 함수값이 0이야. 그러면 이번에 뭘 조사해야 돼? 극한값 조사해야 되잖아. 극한값. 자, limit x가 0으로 갈 때 hx의 극한값이야. Limit x가 0으로 갈 때 fgx라고. 자, x가 0으로 접근하는 건 두 가지 방법이 있지. 좌측, 우측. 그러면은 둘 다 이쪽에서 접근한단 말이야. 마이너스 1에 가까워지는데 둘 다 위에서 접근하니까 마이너스 1보다 큰 쪽이야. 마이너스 1 플러스 0.
얘가 정의역이 되는 거야. F의 정의역 마이너스 1 플러스 0 이쪽이지, 이쪽, 이쪽. 이렇게 따라가니까 극한값은 어디로 가? 마이너스 1로 간단 말이야. 그러면 함수값하고 극한값이 어때? 다르단 말이야, 다르단 말이야. 즉, 얘 값이 지금 다르게 돼. 함수값하고 극한값이 다르게 돼. 따라서 x는 0에서 불연속점이 생긴단 말이야. 즉 y는 마이너스 1과 gx가 만나는 점에서 불연속점이 항상 생깁니다. 알겠어요? 그래서 y는, 즉 y는 마이너스 1보다 y는 gx 함수가 더 위쪽에 있어야 돼. 그래서 이 범위를 만족시켜야 되고 이 범위를 만족시키는 k 값은 마이너스 1보다 커야 되고 그때 정수값은, 정수의 최소값은 0이 되는 거야.